어? 아이고, 학교 소개하러 갈 시간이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림마이스터고 선생님인 미스터 M이라고 해요. 오늘 우리 입학설명회 온 친구들과 부모님들께 우리 미림마이스터고와 함께하는 IT의 미래, 나의 미래라는 주제로 IT 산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여러분의 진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다들 우리 미림마이스터고가 무엇을 전공으로 하는지 알고 오셨죠? 맞아요. IT. 근데 IT가 뭐죠? 네, 인터넷 아니고요. 예, 바로 Information Technology, 바로 정보기술이죠. 우리 미림마이스터고에 오면 모두가 이 IT를 배우게 돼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세상엔 직업들이 참 많잖아요. 요리사도 있고, 건축가도 있고, 의사나 간호사도 있고요. 경찰관도 있죠. 그럼 먼저 여러분의 진로에 확신을 가지려면 왜 IT가 여러분의 미래의 훌륭한 선택인지 그걸 알아봐야겠죠? 으차. 미국의 권위 있는 잡지인 US 뉴스에서 작년에 최고의 직업을 뽑았는데 1위가 뭐게요? 오, 영어 보이죠? 잘하네요. Software Developer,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바로 1위였어요. 다들 미래사회 4차 산업혁명 이런 얘기 많이 하던데 그럼 미래에는 어떨까요? 미국의 경제 전문지인 키플링어에서는 미래 최고의 직업 1위로 앱 개발자를 선정했어요. 바로바로 우리 미림 친구들이 많이 하고 있는 일이죠. 그럼 미국만 IT가 인기인가 하고 봤더니 SBS 취재 파일에서도 미래 유망 직업 1위로 앱 개발자를 선정했더라고요. 디자인 분야도 마찬가지예요. 보그코리아 특집 기사에서 10년 후 주목받을 직업들에 대해 조명해 보았는데 1위가 바로 가상공간 디자이너였어요. 여러분 VR 알죠? VR. 그 VR 세상을 디자인하는 UI, UX, 그래픽 디자인. 이게 바로 우리 미림의 디자인 전공이거든요. 제가 최근에 세계 100대 기업 보고서를 봤는데요. 상위권에 있는 회사들 한번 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알파벳. 알파벳이 구글 지주회사인 거 아시죠? 페이스북, 대부분 IT 회사들이에요. 왜 이렇게 IT 관련 일자리가 다들 미래에 유망하다고 하고 왜 IT 관련 기업들이 계속 그 가치를 높이고 있는 것일까요? 미래학자 토마스 프레이는 이렇게 말했어요. 2030년까지 전 세계에서 20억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다. 20억 개의 일자리면 지금 일자리의 거의 반이 사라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그 사라진 일자리의 그 일은 그럼 누가 할까요?
이제 너무너무 일상 용어가 되어버린 바로 AI, 인공지능이죠. 결국 여러분이 사회에 나가 주요 역할을 할 그 시기가 되면 20억 개의 일자리는 AI로 대체될 것이라는 미래학자들의 예측이에요. 근데 그 AI, 인공지능, 그건 누가 만드나요? 네, 바로 프로그래머들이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디자이너들이 그래픽을 통해 사용자들과 인공지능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바로 우리 미림마이스터고에서 전공으로 하는 핵심 내용이죠. 그럼 이제 왜 IT가 여러분이 미래 방향을 정하려고 할 때 좋은 선택인지 한 가지 알겠죠? IT는 바로 미래에 분명히 살아남는 핵심 산업 분야라는 것이에요. 미래에 유망한 IT 분야는 또 처우가 아주 좋은 분야이기도 해요. 많은 다른 산업 분야들은 투자 비용이 중요하기도 하고 재료나 생산 기계가 중요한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IT는 어떨까요? IT 산업에서 거의 유일하고 가장 중요한 재산은 바로 사람이에요. IT 회사에 가보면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컴퓨터랑 사람. 프로그래밍이나 디자인 하는데 사실 여러분 갖고 있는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IT 기업은 사람이 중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사람에 많이 투자를 하고 그만큼 처우가 아주 좋은 산업 분야예요. IT 회사의 업무 공간은 보통 창의성과 효율성을 위해서 아주 편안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요즘은 자율 출퇴근 제도도 많이 보편화되어 있죠. 사내 문화도 보통 수평적이고 자유롭죠. 사장님도 20살 사회초년생 사원에게 예의를 갖추고 수평적으로 대하고 복지 혜택도 다양하게 제공하는 것. 이런 것은 IT 회사에서 볼 수 있는 흔한 사내 문화라고 해요. 오, 밥! 밥 중요하죠. 우리 미림 졸업생이 취업했던 마이다스 IT라는 회사는 호텔 주방장님들이 하루 3끼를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했는데요. 이렇게 사람에 투자하는 IT 회사들은 밥이나 간식에도 많이 투자한답니다. 처우에서 또 아주 중요한 측면이 급여지요. 우리 미림마이스터고 졸업생들이 다양한 분야로 취업을 하기 때문에 급여를 딱 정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우리 학교 졸업생들에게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사례인데요. 이 학생이 5년 전에 평범한 IT 전문 중소기업에 초봉 2,400만 원 정도로 취업을 했어요. 그 정도면 대충 우리 학교 졸업생 평균 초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학생이 이제 5년 차인 작년에 선임연구원, 보통 사무직으로 따지면 대리급으로 승진을 했고 연봉은 4,500만 원을 받더라고요. 근데 그때 나이가 23살이었다는 거죠.
IT 분야가 그렇습니다. 자기 능력만 있으면 자기 몸값 올리며 좋은 처우 보장받을 수 있는 곳이죠. 바로 이런 IT 분야, IT 교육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학교가 바로 미림마이스터고입니다. 우리 학교는 1991년에 국내 최초 컴퓨터 전문계고로 개교해서 30년 동안 지금까지 한 번도 전공을 다른 분야로 바꾸지 않고 IT 외길을 걸어왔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난 30년 동안 우리 미림을 거쳐간 졸업생들이 IT 현장에 있으니까 후배들을 끌어줄 수 있다는 의미이고, 또 그 기업들도 이미 오랜 기간 산학 관계 속에서 우리 미림 학생들의 실력을 알고 있고 의심하지 않는다는 의미인 거죠. 이렇게 30년 동안 IT 분야 전공교육 과정을 다듬어서 현재 미림마이스터고에는 세 가지의 전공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뉴미디어 소프트웨어과, 소프트웨어 개발과 IT 분야의 핵심 기술을 배우는 곳이에요. 18명씩 두 학급 총 36명 모집합니다.
네, 여러 가지 기술적인 말들이 나와 있지만 간단하게 요약하면 프로그래밍을 하는 곳입니다. 대략 이 그림처럼 일을 하는 방식을 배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뉴미디어 웹 솔루션과입니다. 주요 교육과정은 역시 소프트웨어 개발, 웹페이지 구성 및 제작인데요. 교육과정을 보시면 웹페이지 기획이라던가 웹 개발, 그리고 웹 퍼블리싱 이런 과목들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간단히 말하자면 똑같죠? 네, 큰 그림에서 보자면 뉴미디어 소프트웨어과와 뉴미디어 웹 솔루션과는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를 배운다는 점에서는 같아요. 하지만 두 학과의 교육과정 차이를 이 그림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빙하가 바닷물에 떠 있죠. 여기서 빙하의 윗부분은 사람들, 즉 사용자에게 보이는 부분이겠죠. 뉴미디어 웹 솔루션과는 이렇게 사용자들에게 보이는 부분이 어떻게 동작할지에 대해 프로그래밍하는 방법을 중심적으로 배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보이지 않는 부분들도 있겠죠. 사용자들은 그런 게 있는 줄도 모르고 IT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뉴미디어 소프트웨어과의 학생들이 바로 이런 부분을 프로그래밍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뉴미디어 디자인과에 대해 설명할게요. 디자인은 분야나 갈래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을 잘 확인하시는 것이 좋아요. 우리 학교의 뉴미디어 디자인과는 웹 디자인, UI, UX 디자인, 그래픽 디자인, 3D, 모션 그래픽 등을 위주로 교육과정이 편성되어 있어요. UI, UX 디자인이란 분야가 좀 생소할 것 같은데요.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 그림에서처럼 사용자가 이용하는 화면에서 요소들을 어떤 모양, 어떤 색상을 이용해서 어떻게 배치하는 것이 좀 더 사용자에게 도움이 될지 이런 걸 연구하고 디자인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설명한 IT 분야에서 일하기 위해서는 일반고를 가서 대학을 갈 수도 있고 일반 특성화고로 진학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미림여자정보과학고는 마이스터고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럼 왜 마이스터고가 여러분의 미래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 마이스터고가 무엇인지, 특성화고랑 어떻게 다른지 먼저 말씀드리면요. 마이스터고란 전문적인 직업교육의 발전을 위해서 산업계의 수요에 직접 연계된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특수목적고등학교라고 되어 있어요. 네, 이게 중요한 점인데요. 다른 특성화고와 달리 마이스터고는 산업계의 수요에 직접 맞추어서 교육과정을 짭니다. 산업계 인사들과 함께 교육과정을 짜기 때문에 기업에서 지금 오늘 쓰는 기술을 바로 오늘 마이스터고에서는 배울 수가 있는 것이죠. 마이스터고는 전국 단위 모집이기 때문에 기숙사가 있어요. 미림 마이스터고는 현재 정원의 43% 정도 학생을 통학 거리 순으로 선발해서 입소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기숙사 비용은 식비 외에는 전액 무료예요. 마이스터고는 다양한 해외 현장 학습이나 글로벌 교육이 이루어지는 곳이기도 해요. 미림 마이스터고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영국, 태국, 일본 등의 국가에서 체험학습이나 글로벌 현장 학습을 시행해 왔고요. 올해도 추진 중에 있어요. 마이스터고는 졸업 후 모두 취업을 하는 학교예요. 전공 분야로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지금까지 모두 취업이 되었어요. 어떤 회사에 취업하는지 궁금할 것 같은데요. 보통 IT 기업이라고 하면 일반 사용자가 쓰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한글과 컴퓨터나 게임 회사 이런 것만 생각할 텐데요. 사실 IT 기업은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곳이 훨씬 많고 규모도 커요. 이 회사들은 컴퓨터를 전공한 대학생들도 가고 싶어하는 IT 전문 기업들인데요. 우리 미림 학생들도 대학생들과 경쟁에서 밀리지 않고 이런 곳에 취업을 하고 있어요. 주로 뉴미디어 소프트웨어과나 뉴미디어 솔루션과 학생들이 IT 전문 기업을 선호한다면 뉴미디어 디자인과 학생들은 디자인 전문 기업을 선호해요. 역시 대학생들도 가고 싶어하는 꿈의 디자인 전문 기업들이고요. 우리 미림 졸업생들이 많이 활약하고 있죠. 물론 누구나 들으면 아는 대기업이나 공기업을 선호하는 학생들도 있고 역시 이쪽에도 우리 학생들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제가 마이스터고는 100% 취업을 하는 학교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일학습 병행이나 선취업 후 학습의 형태로 대학 진학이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오히려 입학도 수월하고 재정적인 지원도 많습니다. 첫 번째 진학 형태는 재직자 특별 전형인데요. 요건 이제 우리 미림 마이스터고를 졸업하고 나서 취업 후 3년간 근무를 합니다. 그리고 나면 재직자 특별 전형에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생겨요. 이건 서울 시내에 있는 대부분의 4년제 대학교에 이 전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좋은 점은 중소기업을 3년 동안 재직하고 나서 재직자 특별전형으로 대학을 들어가면 학비가 전액 지원이 돼요. 희망사다리 2라는 장학금 형태로 지원이 됩니다. 두 번째 진학 형태는 채용 조건형 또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라는 전형이에요. 현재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와 한양대학교에서 이 전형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미림 마이스터고에서 취업이 확정된 상태로 졸업한 후에 1년 동안은 회사에 안 가고 대학생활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2학년부터는 2년간 일과 학업을 병행하면 3년 만에 4년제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예요. 현재 1학년은 전액 장학금을 지원해주고 2, 3학년은 학기당 약 180만 원 정도 자비부담금이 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일학습 병행제라는 제도가 있어요. 한국산업기술대학교 외에도 많은 대학에서 해당 전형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 제도는 취업 후에 4년 동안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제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미림 졸업생들이 욕심이 많아서 이런 제도들을 활용해서 실무 경험도 쌓고 학위도 취득하는 경우가 아주 많더라고요. 한국 대학 진학에도 우리 미림 졸업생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는 후학습 프로그램 중 하나가 기술기능인재 국비유학이라는 것인데요. 2년 이상 재직 후에 국비로 해외 유학, 대학원 석사과정이나 어학연수를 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2018년에는 전국에서 총 4명이 선발되었는데 우리 미림 친구들이 2명 합격했었고요. 작년에도 3명이나 이 프로그램에 선발되어서 영국에서 석사과정과 어학연수를 진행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마이스터고는 기업의 현재 기술을 가장 잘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 즉 산학 겸임 교사를 모시고 있어요. 바로 현직 개발자와 디자이너분들이 미림에서 선생님으로 활동하고 계신 거죠. 지금까지 미림여자정보과학고등학교의 마이스터고로서의 장점들을 7가지 살펴봤어요. 우리 학교에 대해서 많은 부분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럼 우리 미림 마이스터고에서는 2022학년도 신입생을 어떻게 뽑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총 모집 정원은 108명이고요. 일반 전형 86명, 특별 전형 22명, 지역별로는 서울 지역에서 76명 이상을 모집하고요. 서울 외 지역에서는 32명 이내로 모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의 차이는 전형 요소만 조금씩 차이가 있고요. 특별 전형에 지원했다 탈락하더라도 자동으로 일반 전형으로 등록되어 전형을 거치게 됩니다. 일반 전형의 전형 요소별로 설명을 드리자면 교과 성적 외에도 심층 면접 20%, 인적성 검사 20%가 반영되는 점 확인하세요.
특별 전형은 크게 마이스터 인재 전형, 캠프 수료자 전형, 사회통합 전형 세 가지가 있어요. 먼저 마이스터 인재 전형은 우리 전공 분야와 관련된 자격증, 수상 실적, 활동 실적 등이 있다면 지원할 만하죠.
캠프 수료자 전형은 이번 8월 9일부터 진행되는 중학생 IT 영재 캠프에 지원한 학생들이면 모두 지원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총 8명 모집합니다.
특별 전형인 마이스터 인재 전형과 캠프 수료자 전형은 일반 전형과 달리 교과 성적은 20%만 반영되고 마이스터 인재 전형은 자격증, 수상 실적, 작품 등과 캠프 수료자 전형은 캠프 성적이 기타 요소 20%로 들어갑니다. 특별 전형은 면접도 구술 면접, 심층 면접 두 번 진행이 되고요.
궁금했던 점들이 많이 해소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이어서 실시간으로 질의응답도 있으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 채팅창에 남겨주시고요. 아, 그리고 우리 미림 선생님들이 운영하는 카카오 플러스 친구도 있어요. 검색창에서 미림 마이스터고 검색해서 역시 궁금한 점 있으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